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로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그 중에 1번은 사피반 청옥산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전면 사피반으로 잎 전면에 걸쳐 황백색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는 품종인데요. 녹점이 촘촘하게 산재하면서 유연한 느낌을 주는 사피반으로 중수엽의 자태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종자목으로 아주 좋은 개체인데요. 자, 나만 사이즈의 사피반 청옥산입니다. 전형적인 청옥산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2.5촉입니다. 자마도 하나 있고요. 8cm에 0.5 전후가 나오는 사피반 청옥산입니다. 자, 굉장히 화려한 사피반으로 인기가 좋은 품종 중 하나이죠. 자, 청옥산 2.5촉에 자마 하나 있고요. 1번입니다. 청옥산 뿌리입니다. 2.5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자, 청옥산 뿌리입니다. 자, 화려한 무늬가 아주 멋진 서호반입니다. 서호반인데요. 무늬가 전입장에 걸쳐서 아주 이쁘게 발현이 되어 있는 이쁜 서호반. 자, 전반적으로 무늬가 고르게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11cm에 0.5 전후가 나오는 서호반. 자, 수엽도 중수엽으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요. 자, 꽃 확인이 안 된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또 배양하시는 재미도 있을 텐데요. 아, 여배로도 이 정도면 아주 일품이죠. 잘 배양하시면 잎폭도 넓어지고 세력받으면 아주 멋진 모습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여배와 한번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서호반 한쪽에 자마 두 개, 2번입니다. 서호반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서호반 뿌리입니다.
서반단엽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같은 경우도 아주 인기가 좋은 품종이죠. 자, 서반단엽 목포 서반으로 널리 알려진 유달산이고요. 자, 종자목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지금 두 잎장 남은 상태에서 자마가 하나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자, 아주 좋은 서반단엽으로 유달산, 굉장히 화려한 신화를 보여주는 개체인데요. 신화가 올라올 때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자, 서반단엽 유달산이고요. 종자 없으신 분들, 자, 종자목을 한번 배양하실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자, 두 잎장 남은 데서 지금 자마가 하나 있는 걸로 보여지니까요. 잘 배양하셔서 신화 한번 이쁘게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서반단엽 유달산 한쪽에 자마 하나 11cm에 0.9 전후가 나오고요. 자, 유달산은 3번입니다. 유달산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유달산 뿌리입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품종이라고 아주 가격을 굉장히 많이 불렀던 개체인데요. 자, 여기 편말에는 이렇게 금계 호복륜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세력을 받으면은 이제 금계열로 간다고는 하는데요. 지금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금계열로 아직 보이지는 않아요. 자, 하지만 입변에 까랑까랑한 엽성의 입변에 이렇게 콧줄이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배양하시다 보면 또 어떻게 발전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소장가 분께서 아주 좋은 품종이라고 하시니까요. 한번 믿고 배양을 해볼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 자, 금계열의 호복륜이라고 합니다. 자, 등재는 호복륜으로 등재를 하고요. 나중에 금계열로 터져 나오게 되면은, 또 발색이 되게 되면은, 자, 그거는 소장자분께서 이제 복이겠죠. 자, 입변의 호복륜이고요. 이쁩니다. 초세도 좋고, 자, 엽성도 좋고, 무늬도 이렇게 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입변의 호복륜 두 촉짜리 신화도 하나 있습니다. 10cm에 0.8 전후가 나오고요. 자, 호복륜은 4번입니다. 호복륜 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있는 입변 호복륜 뿌리입니다. 입변 황중투입니다. 엽성이 굉장히 좋은, 자, 입변의 황중투인데요. 아주 바닥바닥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툼한 엽성의 황중투고요. 굉장히 색감이 좋죠. 자, 거기에 또 신화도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입변 황중투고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12cm에 0.9 전후가 나오는 입변의 황중투. 아주 종자가 좋아 보이죠? 자, 신화도 이렇게 올라오고 자마도 또 하나 반대편 하나 있어서 신화만 잘 올려주면은 아주 물건이 될 텐데요. 종자목으로 아주 좋은 입변의 황중투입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하나 있고 12cm 0.9 전후가 나오는 입변 황중투 5번입니다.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하나 있는 입변중투 뿌리입니다. 호피반입니다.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죠. 자, 화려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호피반이고요. 특별한 소출을 필요치 않는 아주 좋은 품종인데요. 자, 화려한 무늬가 아주 일품인 호피반. 자, 작은 사이즈의 엽성도 좋은 그런 개체고요. 아주 이쁩니다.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 호피반이고요. 자, 한쪽짜리입니다. 전진쪽 한쪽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6cm에 0.5 전후가 나오는 자, 입엽의 호피반. 자, 가을 발색을 하게 되면 또 색감이 또 어떻게 아주 화려한 모습을 띨지 기대가 되는데요. 금방 또 한번 가을에 발색을 한번 잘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멋진 호피반이고요. 아담한 사이즈에 아주 이쁩니다. 색감 좋고 조세 좋은 자, 호피반 한쪽에 신화 하나, 한쪽에 자마 하나죠. 자, 한쪽에 자마 하나, 6cm에 0.5, 6번입니다. 호피반 풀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호피반 풀입니다. 단엽중투 호정. 자, 호정의 무지촉인데요. 굉장히 사연이 있는 그런 개체죠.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 벌브가 하나 있는 상태인데요. 이 벌브 본촉에서 반대쪽으로 하나 나왔던 개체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호가 터져서 나온 걸, 자, 소장자분께서 확인을 못하고 판매를 했었습니다. 분주를 해서 그때 판매를 했었는데요. 거기에 호가 있어가지고 한참 시끌시끌했던 그런 개체입니다. 자, 거기에서 또 반대쪽에 이렇게 그 벌브에서 받아놓은 신화가 이 신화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인기가 굉장히 좋고 그때 시끌시끌했었죠. 자, 하지만 이쪽에서는 지금 호가 보이지는 않고요. 좀 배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셔가지고 한번 신화를 몇 번 받아봐야 또 그 유전자적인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쉽게 이 전촉이 지금 호가 터져나가는 바람에 굉장히 또 가격도 거의 무지 가격으로 지금 거래가 됐던 거라 아무튼 그때 말이 많았었죠. 자, 그 형제촉입니다. 그 촉이죠. 자, 그 모촉에서 받아낸 신화가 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한번 기대를 하면서 한번 배양하시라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한촉에 자마 하나 있고 벌브 하나 있고 6.5에 0.6 전후가 나오는, 자, 호정무지. 자, 호정무지는 7번입니다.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가 하나 있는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자, 자마가 이쪽 벌브 쪽에 하나가 형성되는 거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이 송죽 같은 경우는 대륜에 넓고 풍만한 화형이 아주 일품인 품종인데요. 거기에 소심의 약까지 갖추고 있는 아주 우수한 품종이죠. 선명하고 화형도 우수한 복륜 소심의 인기 품종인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자, 본 송죽 같은 경우 지금 종자목으로 하나 준비를 했고요. 한쪽에 자마가 약 2개가 있고 벌브도 2개 정도가 있습니다. 자, 이 본촉, 이 모촉 같은 경우 지금 뿌리가 짧은 뿌리가 한 두 가닥 정도가 내려지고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벌브 쪽에 뿌리가 몇 가닥 있습니다. 자, 한쪽에 그리고 자마가 2개 있고 벌브도 2개 있는 상태고요. 14에 0.8 전후가 나오는, 자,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자, 종자목 복륜소심 송죽 8번입니다. 송죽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2개 있고 벌브가 2개 있는, 자, 송죽 뿌리입니다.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질부금 같은 경우는, 자, 일본 춘란화로 인기가 굉장히 좋은데요. 매년 동양란 전시회에서 빠지지 않는 그런 품종 중 하나이죠. 굉장히 화려한 산반중투로 인기가 굉장히 좋죠. 아주 깔끔하게 멋지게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전진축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분을 털면서 이렇게 따로 떨어져 나온 그런 개체고요. 벌브가 또 하나 있습니다. 자, 한쪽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세력 받는 데는 아주 큰 도움이 될 걸로 기대가 되고요. 자, 뿌리도 새 뿌리도 잘 내려져 있습니다. 자, 질부금 한쪽에 벌브가 하나 있고 8cm에 0.9 저로가 나옵니다. 자, 8에 0.9 저로가 나오는 산반중투 질부금 굉장히 이쁘죠. 이래서 이 질부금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깔끔하면서도 아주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산반중투 질부금. 자, 질부금은 9번입니다. 질부금 뿌리입니다. 한쪽에 벌브 하나 있는 질부금 뿌리입니다. 뿌리는 총 짧은 뿌리까지 해서 총 3가닥이 내려왔습니다. 자, 산채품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생강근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벌브도, 산채 쪽 벌브도 그대로 있습니다. 자, 산에서 가져온 생강근이고요. 자, 서반 무늬도 있고 산반 무늬도 있습니다. 자, 산반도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산반이 있으면서 반성도 살짝 깔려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산채품 생강근이고요. 자, 산반도 들어있는 걸로 보여지고 반성도 있고 엽성도 좋아 보입니다. 자, 뿌리 잘 내려져 있고요. 자, 산채품 생강근 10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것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전화나 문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일요일날 라이브 경매는 오후 1시에 시작이 되니까요. 약간 시간 변동이 있습니다. 오후 1시에 라이브 경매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